남녀를 떠나서 건강하고 매력적인 몸매는 이성에게 강한 매력을 느끼게 만들 정도로 연애의 중요한 요소이지만 여성들이 여성의 몸매를 보는 관점과 이성인 남자가 여성의 몸매를 보는 관점은 분명 차이가 있습니다. 오늘 여성들은 잘 모르는 남자의 관점에서 여자의 몸매를 어떻게 보고 어떻게 생각하는지 설명해드리겠습니다. 하나. 여성들 중에 가슴의 크기 때문에 고민하는 분들도 많고 가슴이 크기만 하면 남자가 좋아할 것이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일정 부분은 맞지만 일정 부분은 다릅니다. 당연한 말이지만 연애 경험이 부족한 남자일수록 여자의 가슴을 볼 일이 없기 때문에 무조건 클수록 좋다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연애 경험이 많아질수록 남자 나름대로 진실을 알게 됩니다. 결국 연애 경험 많은 남자들이 하나같이 생각하는 여자 가슴의 중요 포인트는 모양과 탄력입니다. 크기보다는 물방울 같은 모양의 찹쌀떡 같은 탄력입니다. 너무 작은 것도 안타깝지만 너무 커서 처지거나 탄력이 없는 것도 안타까운 것은 마찬가지입니다. 크기에 너무 스트레스 받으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운동과 식단 조절로 건강도 챙기고 모양과 탄력을 가꾸시는 게 훨씬 낫습니다. 둘. 각종 매체에서 몸매 좋은 여성을 표현할 때는 S라인이라고 말하는 것을 자주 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좋은 몸매의 대명사는 S라인입니다. 하지만 여자친구가 사진을 보여주면서 S라인이 보인다고 자랑할 때 남자 입장에서는 간혹 어리둥절할 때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남녀가 생각하는 S라인이 다를 때가 많기 때문입니다. 여성이 생각하는 S라인은 옆모습이지만 남자가 생각하는 S라인은 앞모습입니다. 거의 대부분의 남자가 생각하는 여성의 S라인은 가슴, 허리, 골반으로 이어지는 앞모습이며 정확하게는 모래시계 모양이나 숫자 삼에 더 가깝습니다. 셋. 각종 매체에서 쇄골미인이라며 연예인이나 모델들의 모습을 다루고 각종 에스엔에스에서 여성들이 쇄골에 물건을 올려두는 등 여러가지 모습을 보입니다. 많은 여성들이 여자의 각진 어깨나 넓은 어깨를 중요시 여기고 어깨뽕을 넣기도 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남자는 여자의 쇄골이나 어깨보다는 가슴, 허리, 골반, 각선미를 중요시 여기고 좋아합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가슴, 허리, 골반, 각선미를 보느라 쇄골이나 어깨는 눈도 안 갈 때가 많습니다. 어깨의 경우 각지고 넓으면 옥발이 잘 받는다고 생각하는 여성들도 있는데 연예인이나 모델같이 몸매가 좋으면 어느 정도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일반인은 연예인이나 모델 같은 몸매가 아니며 남자의 관점에서 여자의 어깨가 넓으면 자칫 등발만 좋아 보일 때가 많습니다. 남녀를 떠나서 많은 사람들이 외모나 몸매가 아닌 나 자체를 좋아하고 사랑해줄 상대방을 찾지만 정작 본인은 외모나 몸매를 전혀 안 보고 상대방 자체를 좋아하고 사랑할 수 있다고 확신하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체질에 따라 몸매가 결정된다는 것도 대부분 자세히 살펴보면 평소의 식습관, 운동량 등등 생활습관일 때가 많습니다. 그 부분을 인정하고 스스로를 바꾸려는 노력과 실천이 있을 때 행복한 연애는 좀 더 가까워질 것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